일 이닝도 끝낼 수 있을까? 콜드게임도 콜드게임이지만 정말 생각지도 않은 스코어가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죠.
아야카 괜찮아, 아야카 괜찮아.
타석의 사 번 타자 주선영. 오른쪽입니다.
어, 잡아야 됩니다.
우익수, 아, 잡지 못했습니다. 야! 블랙퀸즈 열한 번째 실점입니다. 김성현 주춤거리는데요.
주시고 고!
알아 알아.
마이!
아, 들어왔어. 인이야 심지어.
아, 아 진짜.
연습과 실전이 주는 무게감이 일단 확실히 다르고요. 잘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앞서서 조금 더 실수가 나왔던 것 같고.
나 진짜, 야, 나 진짜 잡고 싶어.
괜찮아, 괜찮아.
그거 하나 못 잡는 저 자신한테 굉장히 화가 났어요.